그러니까 이라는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, 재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이재명은 트럼프하고 김정은 만나게 해서 내년도 지방선거 관련해서 쇼를 하기 위해서.
음.
그래서 어제 대북전단 관련해가지고 우리 군이 보낸 거 당연히 보낼 수 있는 거야. 왜냐? 오물풍선 전에 보냈기 때문에 우리가 원인 제공을 했다는 거예요. 아니 그 전에 북한이 한 트럭씩 나쁜 짓 했던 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너무 싫기 때문에 오물풍선 보낸 게 그 전에 우리가 뭔가 보낸 게 문제라고 하는 거고 사과를 하고 싶다는 거죠. 김정은한테 잘 보여가지고 내년에 광을 팔아가지고 선거에 이용하겠다는 그게 있고, 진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알아야 될 이 내용은 내가 볼 때는 이거를 못 들을 수는 없어요.
이다. 예. 그럼요. 그럼요.
굉장히 많이 언급이 됐기 때문에.
예, 예.
근데 머릿속에 안 넣는다는 거는 관심 없고
음.
음.
그건 됐고, 어차피 내 지지율 올리는 거 이거는 됐고, 김정은 만났는데 이 얘기하면 김정은 싫어할 테고, 그런데 어제 나와버렸잖아.
음.